어?
박수 한 번만 쳐주시겠어요?
음. 어이구, 잘 치네. <laughs> 오늘하고 애썼네요. 음, 주소 좀 넣을까?
네.
십이월. 네. 음. 점집 다녀요?
네, 다녀요.
어?
다녀요.
어, 안 다닐 순 없겠어, 보니까.
예.
<laughs> 방울만 안 들었지, 니가. 점집을 안 다닐 수 없는 사주다 보니까. 자, 틀려다 보십시다. 저게 너는 누가 뭐라 그래도 신에 이렇게 가득 차 있어. 신, 조상. 응? 누가 모시던 사람 있었지?
음, 엄마가 십만 안 받았지, 어, 다 했어요.
응. 응. 다 했어.
예. 육갑이 뭐, 붓, 붓도 다 했고, 예, 다 했어요.
이걸 다 짚었지? 어, 이거 짚고, <laughs> 어, 어, 다 보고 다 했어.
예. 몇 자리. 예, 예, 예.
신굿만 안 했다 뿐이야.
네, 네, 네.
그냥 그래도 이제 그 우리네들이 볼 땐 불이다 가신 거야.
음,
불이다 가셨는데 지금 조상 내력으로 들여다보면 그냥 조상이 그냥 나오는 거야.
음,
방울을 부채를 드니까 막 이렇게 들고 뛰지만 않았을 뿐이지 할 거 다 하고 갔다 그러시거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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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맞아요.
그러니까 친정 어머니가 그렇다는 얘기잖아.
네, 예.
그지? 외가 쪽, 어, 그러니까 친정 외, 외가지. 그러니까 할머니 엄마 쪽이니까.
네, 네. 네.
음, 이렇게 가물이 무수한데 어, 어찌 자랐니? 그러신다 할머니가.
저요?
어, 음,
어, 애들 셋 혼자 키우고 이십 년째.
어, 그지?
예, 예,
혼자 힘들었지? 어, 교라, 고라 없이 넘어올 수 있는 세월이 아니었다 그러시 할머니가.
예,
네가 이십 대 중반 들어서면서부터 그게 이제 좀 바람이 불기 시작을 했어.
네.
불기 시작을 하면서 숨가쁘게 왔다 그러셔. 그러니까 누가 앞에서 끌어주는 사람도 없고 뒤에서 밀어주는 사람도 없이 그냥 오롯이 너 혼자 서가지고 네가 새끼들 앞에다 평풍으로 네가 치고 사는 거야.
음, 맞아요. 예, 예, 네, 예, 추워, 추워.
어, 그래 안 그래? 음, 그 세월을 누가 알겠니? 그지? 어, 아무도 모른다.
예, 예,
어, 진짜 점쟁이나 알지. 근데 지나온 건 그렇다 치더라도 앞으로 살아갈 길도 또 그렇지 않니? 그지?
네,
어, 행여라도 혹시라도 네, 네 엄마, 너, 네 자식들 연결이 되잖아. 그지?
예, 예,
그러니까 네 마음이 지금 이렇게 불안한 거야.
음, 예.
응? 애기들 중에 이상한 저걸 보이는 애기는 없고?
음, 보이는 건 없는데 어제 이제 우리 딸이 갑자기 이제 꿈을 꿨대요.
응, 응, 어,
그래갖고 생전 꿈 얘기를 안 하는데 엄마 어디야? 그러는 거야. 출근하고 있지? 그랬더니 엄마 갑자기 꿈을 꿨대.
응,
무슨 꿈 꿨는데? 그러니까 갑자기 누가 숫자를 쓰라고 그러더래. 도로에서.
응,
그래갖고 숫자를 쓰라고 그러고 한 분은 앉아 계신 분은 숫자를 피해서 가거라. 그래갖고 껑충껑충 뛰어갖고 갔다니까 이렇게 넘어갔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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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계속 밤새 어지러운 거야 내가.
음,
도저히 안 돼서 청심환 하나를 항상 갖고 다녀요.
음,
그러더니 엄마, 엄마도 있었, 그러니까 저도 있었는데 엄마가 갑자기 쓰러졌다는 거예요, 제가.
음, 음.
갖고 어떻게 쓰러졌어? 자세히 물어봤지. 그랬더니 근데 어제 사실 오빠 기일이었거든.
너 꿈 꿨니 안 꿨니?
꿨어요.
어?
네.
음, 어떤 꿈을 꿨어?
엊그저께 이제 그 지리도사님 그림 그리는 사람 이렇게 통 있잖아요.
음, 음, 어, 화통 같은 거, 어, 이렇게 어, 열었다.
갑자기. 어, 어, 여러 거기에 이제 이런 색깔인데 박스 색깔인데 거기에 돌돌돌 말려 있더라고요.
음, 음,
근데 거기에 딱 폈더니 요, 요렇게 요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이렇게 피더니 자, 네가 한번 뭐 맞춰봐 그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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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해결해봐, 어, 해결해봐 그랬어 나한테.
음,
하고 꿈에 나한테 뭐를 해결하는 거지?
음,
이제 그런 이제 그 대충 그런 꿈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꿈들은 다 꿨어요.
음,
그리고 이제 하루는 낮잠을 자고 있는데 방울을 이렇게 흔드는 거야 내 귀에다가.
음, 음,
응? 이게 뭐지? 진짜인가? 눈 떴어. 아무것도 없어.
음, 어, 음.
이 소리가 들리는 거야 내 귀에다가. 순간 그냥 잠깐.
음, 근데 지금 보면은 엄마가 이제 불이고는 가셨어도 어, 그렇게 앉아서 육십갑자를 짚는 신령님들만 계신 게 아니거든.
네,
그러니까 서, 이게 들고 뛰고 날고 뛰고 해야 되는 신령님들도 분명히 계셨는데 그걸 다 누르고 사셨단 말이야.
네, 네.
누르고 사셨기 때문에 그게 어느 데에서 나오, 나오는 거는 네 대에서 나올지 아기 대에서 나올지는 지금 이제 두고 봐야 되는 건데 네가 지금 지금 아홉 수란 말이야.
그쵸.
그지? 아홉 수에 네가 이제 그런 현상들이 좀 잦아질 수 있고 꿈 가지고 신을 받아라 그런 소리는 안 나가. 근데 줄력은 분명히 이렇게 내려오기 때문에, 응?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신령님들끼리 어, 애기들도 이만큼 키워놨으니까 이제 그, 네 자식들한테 이제 할 저거는 네가 또 했고, 무슨 얘기인지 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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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네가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을 또 이만큼 주신 거야. 움직여서 그래도 뭐라도 할 수 있게 일이라도 주시고 다닐 수 있는 직장이라도 있고 이런 것들도 다 준비 기간 안에 들어가.
음,
근데 다행인 것은 네가 이제 맑게 들어온다 그랬잖아.
네, 네,
음, 맑게 들어오시지 않으면은 자꾸 건드려. 음, 가족도 건드리고 너도 건드리고 그냥 좀 심술 맞은 신령님들도 계시잖아, 그지?
네, 네,
어, 근데 너희는 그런 것들은 짙게 들어오지는 않는 것 같아. 할머니가 볼 때는 굉장히 맑게 들어오고, 근데 아직은 네가 아직은 때가 아니라는 거야. 아직은. 근데 이게 우리가 뭐 <laughs> 어디 가면 하라 그럴 수 있을 저거야. 누가 보면은 너 신 받아야 된다, 어, 신굿해라, 뭐 이런 소리가 나올 때야.
네, 하라 그래요. 네, 네,
근데 할머니가 볼 때는 음, 아직은 아니다. 어, 다 익었을 때 터트려야지. 설익은 거 터트려 놓으면 상처가 더 나지 않니?
예, 예,
그지? 그러니까 어영부영 너도 너 나름대로 보는 눈이 있고 듣는 귀가 있고 네가 네 감이 있는데 네가 어디 가서 함부로 신굿하라 그런 데서 네가 신굿할 얘기도 아니고, 그지?
안 해요.
음. 근데 때가 되면 어, 때가 되면 하지 마라 해도 네가 네 스스로 너의 신선생을 찾아 나설 거고, 어, 네가 네 스스로 어, 신을 모셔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도 생기고 행동으로도 보여지는 때가 온단 말이야. 근데 그게 이제 시작은 된 걸로 보여, 할머니가 볼 때.
음. 아직까지는 지금 봐주고 계시는 걸로 보여. 할머니가 볼 때는. 그리고 니네 아버지가 엄마 그런 저거 하는 거 싫어하셨니?
네.
어?
엄, 아빠가 황씨고지.
음. 아, 씨도, 씨알도 안 맥히는, 어.
안 맥히고, 예, 예,
<laughs> 웃긴다, 야. 어?
예.
그러니까 엄마는 엄마 나름대로 또 많이 힘들었지.
힘들었죠.
어. 네 애미니까 그러고 살았지, 그래도.
음, 맞아요. 맞아.
요즘 같으면 누가 살겠냐?
예, 절대 안 살지.
어? 네 애비 들여다보면 누가 붙어서 살 기집이 없어.
예.
어? <laughs> 그러니까 <laughs> 뭐 이거는 뭐 인간이 하고자 해서 하는 일들이 아니잖아. 어, 그거는 거부할 수 없는 신들의 선택을 받는 일인데, 근데 다행히 내가 너를 보니까 너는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
그러니까,
네가 이미.
예, 저 하고 있어요. 예.
<laughs> 음,
말 그대로 그런 거예요. 그냥 어렸을 때는 어린 마음에 그냥 호기심에 가고 재밌으니까 보고, 지금은 뭔가 막 주워들은 얘기들이 있으니까, 어, 음, 버려, 버릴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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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주워들은 얘기는 이제 다 버려야 돼. 다 버려. 어, 그럼. 음. 보고 들은 거는 다 없애야 돼.
음,
그래야 온전히 너만의 신령님들을 모실 수가 있어. 네 신령님들을 찾을 수가 있고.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다, 다 잊어버려야 돼.
음,
그래서 내가 만약에 신딸을 둔다면, 신아들을 둔다면, 어, 그 아이들은 유튜브를 접하지 못하게 하지.
음, 그죠.
음, 그래야 그대로 나오는 거야.
음, 음,
알았지? 그리고 명심해, 엄마, 아버지, 오빠는 신으로 올 수 없어.
음, 음, 세 분은
음, 걱정하지 말고 하는 일 열심히 내가 하고 있으면은 어, 저절로 이제 그런 시간들이 나한테 오는 거를 느낄 거야. 음. 음, 좀, 좀 도움이 됐어?
고맙습니다. 네, 많이 됐어요.
음, 다행이네.
<laughs> 감사해요.
<laughs> 얼굴도 좋아지고.
네.
<laughs> 애썼어.
음.
힘내고, 으쌰. <laughs>
그런 게 있잖아요. 이렇게 뭐 사람들이 어, 유튜브는 뭐 사기꾼들이 많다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럼 저도 그전에는 이제 반신반의하고 사람을 함부로 의심하지는 않거든요, 제가. 근데 이제 막 사례들이 올라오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갖고 그런가? 아이, 나만 안 그러면 되지 뭐. 내가 솔직하면 뭐 상대방도 솔직하고 그러겠지. 그런, 그런 마음이고, 그 이제 음, 썼는데 우연치 않게 이렇게 <laughs> 연결이 돼갖고 너무 감사해요. 음, 행복해요, 진짜.
고생했어.
네, 네, 감사해요.
왔다 가느라고. 어, 그 건강하게 어, 준비 잘해서 오시면은 또 잘 모시고 해야지, 그치?
아, 제가, 예, 예, 예,
행복하면 돼, 안 아프고. <laughs> 그러니까 오늘은 이렇게 오시는 시, 이게 모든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다 좋았으면 좋겠어.
음, 음,
그지?
저도요.
그냥 막 좋았으면 좋겠어.
음, 저도,
그리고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도 다 이 기운이 통해서 그 사람들도 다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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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러니까 고생 많이 했어, 그동안 사느라고. 어, 그래도 애들 잘 키우고 뭐 잘했잖아.
예, 음,
그지? 어, 그러니까 그렇게 모든 시작은 됐으니까 이제 막 억지로 그걸 막 땡기려고 그러면 안 돼.
예, 그러진 않아.
어, 저절로 저절로 때가 되면은 모든 건 이렇게 올 건 오고 갈 건 가게 돼 있어.
그러, 예, 자연스럽게, 예, 예.
어, 자.
잘 뭐, 좋은 신령님들 잘 모시면 돼.
네, 감사해요.
응. 거저 오지 않아?
예, 그러면 거저 안 오죠?
마음도 닦고 성질도 죽이고 알았지?
<laughs> 성질 죽여야지.
어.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냥 밀면 돼.
아, 갈게요.
어, 조심해서 가.
네, 감사합니다.
응. 오늘은 이렇게 뭔가 그래도 이렇게 내 마음도 뿌듯해지고 괜히 뭔지 모르게 짠한 마음이 있다가도 갈 때는 이렇게 다 웃으면서 가고 이렇게 답을 얻어서 가고 그러니까 보는 내내 이렇게 음, 시청자들이 보시는 내내 좀 훈훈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같이 행복합시다.